같은 논리로 이 자리에 성별이 아니라 다른 단어를 넣어보면 어떨까? 남자는 잠재적 범죄자다. 이 문장에서 남자 자리에 다른 다른 를 넣으면 어떨까? 인지교육 지원 법안이라는 게 발의가 됐는데 언제 발의됐느냐? 올해 삼월 이십오일. 그러니까 보궐선거 직전에 이런 법안이 발의된 거야. 어찌 보면 얘네들 진짜 용감해. 발의자 명단을 보면 뭐 종합 선물 세트야. 권인숙 대표 발의, 이수진, 최강욱, 진선미, 장경태, 남인순, 윤미향, 뭐 심상정도 껴있고. 법안 제안 이유를 보면 이렇게 돼 있어. 모든 국민에게 적절한 인지교육의 기회가 충분히 제공되도록 하려는 것임. 어? 고맙다. 어, 어떻게 알았냐? 고맙다 진짜. 내용을 보면 그 실체는 훨씬 더 심각해. 내가 방금 뭐라 그랬어? 이 법안의 제안 이유가 모든 국민에게, 어? 모든 국민에게 충분한 기회를 제공한다고 했잖아. 음. 이 법안의 대상이 뭐냐? 영유아보육법에 따른 어린이집, 유아교육법에 따른 유치원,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교, 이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얘기하는 거거든. 고등교육법에 따른 학교, 이건 대학교, 전문대, 대학 단위를 얘기하는 거야. 그 밖에 다른 법령에 따라 설립 운영되는 학교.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전문학교, 특수학교 등등등 모든 학교, 그리고 유치원, 그리고 어린이집까지 모든 교원, 모든 직원, 모든 학생은 인지교육의 대상인 거야. 그리고 모든 국가기관도 포함됐어. 모든 국가기관도 인지교육의 대상이야. 그리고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야. 의무사항이야. 지금 내가 말한 모든 기관은 인지교육을 실시하고 그 결과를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한다. 그리고 여가부에서 이 교육에 대해서 점검을 해서 그 결과를 그 기관에 대한 평가에 반영할 수 있게 돼 있어. 중앙행정기관 및 지방자치단체의 자체평가, 공기업, 준정부기관의 경영실적평가, 지방공기업의 경영평가, 유아교육법에 따른 유치원평가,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교평가, 고등교육법에 따른 학교평가 및 학교평가 인증. 그러니까 이 교육은 모든 국가기관, 모든 학교, 모든 유치원, 모든 어린이집에서 의무적으로 시행되어야 하고 그 결과를 여가부에 보고해야 되는데 여가부는 이걸 가지고 각 기관을 감찰할 수 있어. 감찰이잖아, 일종의.
그치.
그리고 평가에 반영하는 거야. 경영실적 평가에 이 내용을 반영하고 학교 평가, 유치원 평가에 이 내용을 반영하고 심지어 대학 단위가 되면 학교의 인증에도 관여를 할 수 있어. 교육을 안 했네요. 인증 취소가 가능한 거야. 그러면 국가기관에서 일하지 않고 학교의 교원이나 직원이나 학생이 아닌 사람은 괜찮은가? 아니야. 이런 조항도 있어. 여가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일 항에 따른 교육 대상에 포함되지 아니하는 국민에게 필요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어, 전 국민이 대상이야. 그리고 그 대상은 여가부 장관이 정해. 정보통신업을 하는 우리, 정보통신업을 하는 모든 사람은 인지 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정하면 우린 받아야 돼. 그리고 깨알같이 돈 빼먹는 조항도 빠지지 않았어.
역시.
여가부 장관은 인지 교육 추진에 필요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야 한다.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이러이러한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다. 적절한 인력과 시설 등을 갖춘 기관이나 단체를 전문 인력 양성기관으로 지정하여 관리할 수 있다. 지정된 전문 인력 양성기관에 대하여 필요한 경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아직 끝 아니야. 계속 나와. 시설, 인력, 장비 등의 기준을 충족하는 기관 또는 단체를 중앙인지교육기관으로 지정할 수 있다. 지정된 중앙인지교육기관에 대하여 필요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그리고
뭐 또 있어?
또 있지. 중앙정부 나왔잖아. 이제 지방정부 나와야지. 여성가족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는 지역인지교육기관에 대하여 필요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다. 이제 다 나왔어. 중앙인력교육기관, 지역인력교육기관, 중앙교육기관, 지역교육기관에서 우리 예산을 사용하시겠대.
세금 살살 녹는다.
그럼 대체 그 시옷 인지 교육이라는 것은 무슨 내용을 담고 있느냐? 그게 오늘의 주제야. 그걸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지금 핫 이슈거든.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이라는 곳에서 어떤 영상을 찍었어. 교육 영상을. 그리고 자기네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를 한 거야. 지금 올라온 게 아니야. 작년 이월에 업로드된 영상이야. 그런데 이게 중학생을 교육하는데, 중고생을 교육하는데 쓰이고 있다는 제보가 나오면서 이게 이슈가 된 거거든, 지금. 내용은 이거를 방송에서 틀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시청자분들한테 그러면 좋은데, 그니까 그게 걸리니까 그냥 읽고 넘어가자.
저작권 시비는.
읽어보자. 이게 지금 그 문제의 동영상에 나오는 내용이야. 요즘 적지 않은 수의 남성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왜 남성을 잠재적 가해자 취급합니까? 라고 항변하며 시옷 인지 교육을 거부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잠재적 가해자라는 말이 언짢으신가요? 기분이 나쁘다고 화만 낼 게 아니라 나는 믿어도 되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시민적 의무다. 의심을 하지 않으면 스스로 시옷 폭력을 자초해 남성을 곤경에 빠뜨리는 뱀이라고 비난한다. 그 의심과 경계가 여성의 생존 확률을 높인다.
남성들은 그 의심을 기분 나빠하기보다는 자신은 나쁜 남성들과는 다른 사람임을 증명하며 노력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은 이러한 노력을 시민적 의무라고 정의한다. 왜 남자들을 잠재적 가해자로 취급하느냐고 화내기보다는 스스로가 가해자인 남성들과는 다른 사람임을 정성스레 증명하려는 노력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 그리고 이 교육에 대해서 이 교육은 남성 스스로가 여성들과 평등하게 공존하는 법을 배우고 시민적 의무를 기꺼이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이다. 나 눈에서 눈물이 나고 손발이 덜덜덜 떨려. 이 한국 양 교육, 아 얘네들 이름이 기냐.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은 이 얘기를 듣고, 줄여서 양평원, 양평원은 이게 논란이 되니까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이건 중고생용 교육 영상이 아니다. 이건 이공삼공 남성들을 교육하기 위해 만든 영상이다 라고 해명을 해. 나 손에서 눈물이 나고 눈발이 덜덜덜 떨려. 그리고 이 기관은, 이런 거나 만들고 있는 양평원이라는 이 기관은 민간단체가 아니야. 국가기관이야. 여성부 산하의 기관이야. 작년 한 해 동안만 이 기관에서 예산을 백구억 원이나 타먹었어. 나 손에서 손이 나오고 눈에서 눈이 나와.
아니, 여기서 아까 나쁜 다른 남성들과 다른 사람임을 증명하라고 하는데, 아니 도대체 뭘 어떻게 증명하라는 거야? 아는데 뭘 증명해?
이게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 내가 몇 년 전에 누구랑 키배를 뜨다가 한참 열심히 키배를 뜰 때인데, 키배를 뜨다가 어떤 이제 어떤 여자랑 이제 싸움이 붙은 거야, 이 주제로. 근데 나보고 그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 스스로 증명을 해야 되지 않냐. 증명을 하라고 나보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 나는 당신이 살인자라고 생각한다. 살인자 않은 걸 증명해봐라. 증명하지 못하면 당신은 살인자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이렇게 답을 하더라고. 나는 살인 안 했거든요. 안 했는데 왜 증명을 해야 되냐. 그리고 안 했는데 그걸 어떻게 증명하냐. 평생 씨씨티비를 다 가져오라는 얘기냐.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냐면, 어어, 네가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하셨습니다 라고 답을 했어. 뭔가를 안 했다는 걸 어떻게 증명하지? 아니, 뭔가를 안 할 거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지? 다른 모든 나쁜 남자들과 나는 다르다는 걸 어떻게 증명하지? 평생 착한 척이란 착한 척은 다 하고 살았던 인간도 한 번 시옷 범죄를 저지르면 시옷 범죄자야. 지네 쪽에 붙어먹던 남피읍미음이라고 불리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알고 보니까 시옷 폭력, 데이트 폭력의 가해자였어. 평생 쌓아온 이미지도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모르는데 이걸 무슨 수로 증명하냐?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알리바이를 증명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에 대해서 평생의 알리바이를 증명해라.
이게 가능하다고 보니?
아니.
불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이건 그냥 명분일 뿐이야. 상대방을 몰아세우는 명분, 남성이라는 집단 전체를 몰아세우는 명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그런데 이런 논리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아예 깡그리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치. 사실은 그 문제 제기는 오래전부터 있어 왔거든. 유독 시옷 범죄에 대해서는 입증 책임이 피고소인, 응? 용의자, 피의자에게 주어진다. 어? 저 남자가 지금 뭔가 했어요. 뭔 소리야? 난 가까이 가지도 않았는데. 가까이 가지 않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 씨씨티비가 없네? 그럼 실형. 이게 정상적이라고 가르치는 것이 바로 이런 교육인 거야. 스스로가 가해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라. 스스로를 증명하는 것이야말로 시민적 의무다.
시민적 의무라는 대단히 거창한 말을 갖다 붙였는데 이런 말을 여기에 갖다 붙일 수 있는 거야? 이거 너무 역겹지 않아? 나만 역겹나?
시민의 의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 뭐 준법, 그리고 남에게 피해 입히지 않는 거, 남의 권리나 남의 어, 자유, 남의 재산 등등을 침해하지 않는 거, 이런 게 시민으로서의 의무라고 볼 수 있을 거야. 얘네들은 이 잠재적 가해자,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동일한 맥락에서 보는 거야. 남자라는 존재 자체가 우리를 불편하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를 불편하게 하지 말고 이 잠재적 가해자라는 위치를 받아들이면서 평생 조심하면서 살아라. 피해 입히지 말고 사회 구성원인 우리들에게 피해를 입히지 말고 평생 가해자 취급을 받으면서 우리에게 스스로를 증명해라. 사회 앞에서 스스로를 증명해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증명의 방법은? 증명의 방법은 뭔데? 없어. 결국 뭐가 되느냐? 평생 잠재적 가해자라는 위치를 받아들이고 살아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 니들에게 그 어떤 accusation이 쏟아지든 받아들여라. 억울하다고 네가 잠재적 가해자였기 때문에 일어난 거다. 안 만졌다고 네가 잠재적 가해자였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듣는 거다. 네가 그 위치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야. 너희가 너희의 그런 처지를, 그런 위치를 받아들이는 것이 너희들의 시민적인 의무다. 이렇게 되는 거지. 평생. 내 주변에 내가 알고 나를 아는 그 어떤 여성도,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내 주변의 그 어떤 여성도 나를 잠재적 가해자로 여기지 않아. 그리고 그들 중 누구도, 그들 중 단 하나도 나로부터 시옷 범죄의 위협 또는 생존의 위협을 당하고 있지 않아. 그들 누구도 언젠가는 내가 그들에게 가해를 할 것이라고 의심하지 않고 나는 그들 누구에게도 의심받을 만한 짓을 하지 않아. 그게 시민의 의무야.
그게 시민사회의 질서야. 그들이 바보라서 어리석은 사람이라서 나를 의심하지 않고 있는 것이 아니야. 내가 특별히 윤리적이고 아름다운 사람이라서 스스로를 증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야. 그게 사회 질서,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간의 사회 질서인 거야. 나는 전 세계 그 누구도 이런 나쁜 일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지만 설사 그들 중 누군가가 나쁜 일을 당한다고 한들 그것은 그 범죄자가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지 그 사람이 사회 구성원인 나를 잠재적 범죄자로 의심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야. 그 여성이 나를 잠재적 가해자 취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범죄자에게 범죄를 당한 것이 아니라는 얘기야. 세상 그 누구도 명백한 이유 없이 타인을 잠재적 범죄자라고 부르거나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할 수 없는 거야. 그럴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없는 거거든. 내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의심하고 조심하면서 살겠다? 오케이, 그건 당신의 자유라는 거지. 그러나 당신의 그 의심이 나에게 뭔가를 요구하고 내 기분을 망치는 순간 그건 네 자유의 영역을 벗어난 거야. 병의 영역이 시작되는 거지. 같은 논리로 뒤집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떨까? 여성 비율이 절대적인 어떤 범죄를 가져와서 니들은 전부 잠재적인 범죄자다. 스스로를 증명해라. 불쾌해하지 말고 스스로를 증명해라. 그것이 너희들의 시민적 의무다. 라고 이야기하면 받아들일 건가? 받아들일까? 같은 논리로 이 자리에 성별이 아니라 다른 단어를 넣어보면 어떨까? 남자는 잠재적 범죄자다. 이 문장에서 남자 자리에 다른 다른 를 넣으면 어떨까? 누구누구 누구는 예비 범죄자다. 특종 특종은 문제가 있다. 말만 해도 경고 먹을 이야기 아닌가? 인류사에서 제노사이드가 바로 그 문장 때문에 일어난 거 아닌가? 그런데 그걸, 그 문장을 정부 부처 산하의 국가기관이 국가 예산을 써가면서 지껄이고 있다고, 국민 절반을 범죄자로 몰면서 이게 시민의 의무니까 불쾌하지 말고 닥치고 따르라고, 스스로를 증명하라고 요구한다고, 그리고 그걸 중고생들에게 가르친다고, 이제 그걸 어린이집, 유치원에서도 가르치도록 법으로 강제하겠다고, 애들이 태어나서 처음 배우는 게 남자는 잠재적 범죄자다 이거라고. 미친 나라 아니냐? 미친 것들 아니냐?